2024년 3월 트럼프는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다음과 같은 말을 했습니다. 바이든이었다면 mRNA 백신을 승인하는 데까지 최소 12년이 걸렸겠지만 나는 9개월 만에 mRNA 백신을 승인했다. 그리고 mRNA 기술은 이제 암 치료에도 사용된다. 저는 트럼프가 이번에 구성한 내각의 인물들이 90% 이상 deep state 인물들이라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의 비서실장인 수지 와일즈는 빌 게이츠의 백신 연구재단인 가비와 화이자를 포함한 거대 제약사들을 대변하던 로비스트 출신입니다. 트럼프는 어제 제약사 로비스트 출신인 비서실장 수지 와일즈는 물론 팬데믹의 주역이자 화이자의 CEO인 알버트 불라를 자신의 저택에 불러서 3시간 동안 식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로버트 케네디 또한 이 자리에 초대해서 식사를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트럼프, 수지 와일즈, 그리고 알버트 불라 이들은 모두 팬데믹의 주역들입니다. 그리고 로버트 케네디는 이 미팅에 끌려가서 3시간 동안 식사를 함께 했습니다. 그날 이들은 mRNA 백신을 이용한 암 치료에 대해서 대화를 나눴습니다. 물론 케네디가 보건복지부 장관으로 지명을 받기도 했고 이런 자리에 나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와 케네디는 팬데믹에 대한 정의 구현을 약속한 바 있으며 비접종자들과 팬데믹 피해자들에게 이런 소식은 매우 굴욕적인 뉴스입니다. 트럼프는 케네디가 평소 비난을 하던 화이자의 CEO와 함께 식사를 하도록 굴욕을 주었으며 트럼프의 이런 처사는 팬데믹 기간 동안 제약사들의 만행에 대해 이를 갈고 있는 팬데믹 피해자들에게 가운데 손가락을 날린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트럼프는 제약사의 편이며 국민들의 편이 아닙니다. 자, 이런 자리에 동석해서 별다른 비난도 못한 케네디가 머저리같이 느껴질 뿐입니다. 현재 트럼프 행정부에서 mRNA 기술의 문제점을 지적하는 사람은 케네디와 FDA 처장이 유일합니다. 앞으로 mRNA 관련 회사들은 트럼프의 지지로 엄청난 성장을 할 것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암은 말할 수 없는 이유로 전 세계적으로 계속 증가할 것이며 거대 제약사들은 이미 mRNA 기술로 암 치료를 하는 회사들을 인수해서 막대한 이득을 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대한민국에 이재갑이 있다면 미국에는 피터 호테즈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피터 호테즈의 인상만 보면 별로 예지력 있게 생기지는 않았지만 최근 피터 호테즈는 인터뷰를 통해 미래에 벌어질 사건을 예언했습니다.
We have some big picture stuff coming down the pike starting on January 21st. Mr. Bloomberg mentioned H5N1. That I'm really worried about. It's all over wild birds on the western part of the United States and going up in the north. It's getting into the poultry. We're seeing sporadic human cases, no human-to-human transmission yet, but that could happen. It's in the cattle, it's in the milk, and that's just the beginning. All that's going to come crashing down on January 21st on the Trump administration. We need a really, really good team to be able to handle this.
닥쳐 이 병신 새끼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